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영어 speaking 공부를 할 때 영어 문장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쉽게 외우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다 함께 다음과 같은 문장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이걸 외우는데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각기 다른 세 가지 다르게 외우는 사람을 제가 좀 예시를 드릴 텐데 여러분은 어떤 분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방금처럼 외운 사람은 한 삼십 분 뒤에 이거 한번 외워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You have to make sure you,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into small goals. 이 방식의 문제점은 긴 문장을 한 번에 입력하고 한 번에 뱉으려고 시도한다는 점입니다. 비유를 들자면 저희가 뭐 이제 수학 연산을 할 때 이 더하기 오 곱하기 칠 나누기 십일 곱하기 이 더하기 삼 이거를 딱 보고 한 번에 다 계산하지 않잖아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괄호를 쳐서 하나씩 쪼개서 계산을 합치면서 하죠. 영어 speaking도 똑같습니다. 긴 문장을 말할 때 현실에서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하고 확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씩 그냥 떠올리면서 말을 하죠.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이런 식으로. 따라서 첫 번째 방법은 아무리 반복을 많이 하더라도 그 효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분은 이제 좀 개선돼서 이렇게 외웁니다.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자, 이렇게 외워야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이걸 다시 한번 끄집어낼 때 하나씩 나눠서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보죠? 처- 아까 처음보다 훨씬 더 잘 되죠? 이처럼 전체 문장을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문장을 한 번에 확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작은 것부터 의미를 만들면서 끄집어내기 때문에 자, 같은 시간을 투자하더라도 첫 번째보다는 훨씬 더 정확하고 많이 그리고 더 오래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You have to make sure. You have to make sure. You have to make sure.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 break down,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your big goal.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자, 두 번째 방법이랑 뭐가 틀리죠? 두 번째 사람은 전체 구간 반복을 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까지 끝내고 또 돌아갔어. You have to make sure. 근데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어떻게 했죠? 구간 반복을 돌렸어요.
You have to make sure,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into small goals. 왜냐하면은 반복 term이 길수록 이전에 외웠던 거를 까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저 예를 들어서 노래 한 곡을 쭉 외운다고 할게요. 근데 이거를 처음 일 절부터 이 절 마지막까지 쭉 한번 부르고 또 돌아가서 쭉 부르고, 이게 더 빠를까 아니면은 일 절의 첫 소절 반복 반복 반복하고 두 번째 소절 반복 반복 반복하고, 뭐가 더 빠를까요? 저는 구간 반복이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전체 반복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데 그 도중에 벌써 까먹어버리죠, 중간에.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그거 또 해야 돼. 근데 구간 반복은 하나씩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그 교과서 같은 거 공부할 때도 처음부터 끝까지 확 보나요? 아니죠? 한 일 단어 보고 복습하고 이 단어 보고 복습. 물론, 물론 나중에 전체 반복을 한번 해줘야겠지만 가장 첫 번째 단계는 구간 반복으로 일 단어 돌리고 이 단어 돌리고 나중에 이제 일 단어부터 십이 단어까지 한 방에 돌리고. 특히 이거는 문장이 길수록 그리고 paragraph가 길수록 당연한 거겠죠. Paragraph 이따만 paragraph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뭐죠? 다시 돌아가서 반복하려면 이미 다 까먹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문장도 이게 끝이 아니에요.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while you are moving forwards for each and every time. 이게 깁니다, 상당히. 근데 이걸 처음부터 you have to make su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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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each and every time 하고 you have to로 돌아가면 벌써 까먹었지만 이걸 처음부터 구간 반복으로 돌리면 이미 좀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나, 그 전체 반복은 나중에 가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되고. 이런 자료를 공부한다고 했을 때 저희는 항상 이제 한 문장씩 한 문장씩 그것도 덩어리별로 마스터해요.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What keeps us healthy and happy 쭉 읽고 그 다음에 become famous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이 문장 마스터하기 전까지는 다음 문장을 쳐다도 안 보는 겁니다. 왜? 일단 이것부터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부터 보고 뭔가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얘기를 뭐 이렇게 거창하게 설명을 하는가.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제 문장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욕심 때문에 이 전부를 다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한 개 대충 공부하고 넘어가고 대충 공부하고 넘어가고, 그래서 열 문장을 다 공부하더라도 어떻게 되죠? 다 그러니까 완성도가 칠, 팔십밖에 안 돼서 삼십 분 지나면 다 까먹어 버리는 거예요. 주의사항은 뭐다? 자, 열 문장을 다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열 문장 중에 두세 문장이라도 완벽하게 지금처럼 덩어리별로 쪼개서 구간 반복을 해서 그냥 틱 누르면은 You have to make sure you break down your big goal into small goals while moving forward for each and every time. 바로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어요. 영어 speaking 공부는 항상 완성도가 백, 그냥 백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과하게 너무 완벽하게 한 거 아니야? 이 정도, 이 정도 완성도까지 한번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